자, 제111회차 전산세무회계 1급 실무문제 5-3번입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대손 충당금 및 대손금 조정 명세서를 작성하고 필요한 세무조정을 하시오입니다. 자, 이 문제는 어렵지 않아요, 생각보다. 그렇기 때문에 대손금 및 대손금 조정 명세서에 자, 클릭합니다. 자, 문제에서 보면은 일단은 순서대로 할게요. 순서대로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이제 첫 번째 거, 자, 이거 당해연도의 대손 충당금 이제 요거고요. 그래서 입력을 할 때는 여기 1번이랑 여기 3번 예, 같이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정기 이월된 대손 충당금은 1,000만원이에요. 그대로 넣어줘요. 그대로 넣어주고 충당금 부인누계액 400만원 넣어줍니다. 넣어주고요. 회수불능은 나중에 이제 위에 넣을 거고요. 당기 대손 충당금하고 기말 이제 금액이 있는데 이거 넣을 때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여기에 회사계상에 여기 넣을 거거든요. 여기 넣을 건데 일단 당기 설정 대손 충당금과 기말 대손 충당금 잔액이 있는데 당기 설정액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그 보충법에 의한 금액을 넣으시면 돼요. 금액을 넣으면 되고, 보충 금액은 이 개가 이게 뭐냐면은 이게 기말 금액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4번과 6번의 이런 차액을 입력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넣을 거냐? 보충법에 의한 금액은 당기 설정 대손 충당금이 500만원이 돼요. 그래서 500만원이 되고, 보충 금액은 4번과 6번 금액의 차액, 그러니까 800만원에서 500만원 뺀 값을 넣으면 돼요. 얼마? 300만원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넣고, 자, 그러면은 이제 한도 초과액과 지금 이제 과소가다 이제 금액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미완성이기 때문에 일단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입력해야 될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1번과 2번 대손 발생된 금액. 자, 대손 발생된 금액은 이제 처음에 볼 때 이제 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은 잔액조회를 먼저 클릭합니다. 자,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이에요. 잔액조회 109번입니다. 자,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지금 총 대손이 발생된 금액은 700만원이죠. 그래서 당기 감소 금액이 나와요. 회계 처리할 때. 근데 잔액이 지금 얼마 남았어요? 790만원 남아있죠. 그러니까 대손 충당금 다 때려 박아도 790만원만큼 지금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손이 이제 설정 후에 이제 해당하는 금액이 되겠지만 설정 전 금액으로 봤을 때도 보면은 이 금액, 이 금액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300만원이 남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손 상각비로 회계 처리하는 부분은 없어요. 그래서 전액 대손 충당금 상계액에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한번 확인을 꼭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가끔 가다가 한도가 넘어가지고 막 대손 충당금 상계액에 입력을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손비계상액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한번 꼭 보셔야 돼요. 자, 그렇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자는 어떻게 되냐? 2월 27일입니다. 계정 과목 108번 채권, 매출 채권, 대손 사유, 소멸시효 완성, 금액 250만원입니다. 시인액은 얼마냐? 250만원 그대로 넣어주면 돼요. 소멸시효 완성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소멸시효가 완성이 됐을 때는, 그러니까 이제 회사 계상액을 넣어놨기 때문에 지금 손금 산입이 되는 거고, 근데 안 넣었더라도 이거는 무조건 손금 산입이에요. 무조건. 자, 왜냐하면 이건 신고조정 사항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소멸시효 완성은. 그 다음에 날짜는 이제 8월 30일, 이제 외상 매출금, 매출 채권이고요. 대손 사유는 거래 상대방의 파산 확정입니다. 그래서 파산이고요. 금액은 450만원. 시인에게 450만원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고 나서 저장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끝났습니다. 자, 끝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에 해당하는 부분 한번 봅시다. 자, 2번과 여기 이제 3번 여기에 대한 내용. 자, 볼까요? 자, 2번은 이제 당기말 이제 채권 내역입니다. 요거는 그대로 넣어주면 돼요. 어차피 잔액 조회를 해도 금액이 맞거든요. 자, 4억 4,700 맞죠? 미수금 1,000만원 맞죠? 그 상태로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외상 매출금이고요. 장부금액 4억 4,700으로 넣어주면 되고, 미수금 해가지고 1,000만원 이 상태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2번도 끝났겠다. 이제 마지막 3번과 4번을 한번 봅시다. 3번에 보면은 전기 이전에 대손 처리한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 요건 미충족으로 인하 유보금액 잔액이 전기말 자본금 조정 명세서 을표에 300만원이 남아있답니다. 아직 대손 요건은 충족하지 않았대요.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소멸시효 완성이거든요. 아니면은 뭐 그 대손 요건이 충족이 안 되는 부분이 하나 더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지금 손금 산입이 안 돼 있어요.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누적이 돼 있는 거죠. 누적이 돼 있는 부분은 기말 현재 부인 누계액에 이 300만원을 단기에다가 넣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300만원을 넣어 주시면 되고요. 손금 불산입이다. 300만원이고 손금 불산입이 아닌 경우에는 마이너스 넣어주시면 돼요. 아까 단기라 얘기했네요. 제가 전기입니다. 전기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전기에다 넣어주셔야 돼요. 단기 아닙니다. 전기에 넣으시면 되고, 단기 같은 경우에는 단기에 손금 불산입이 있으면 같이 넣어줘야 되는데 그런 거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마지막에 대손 설정률은 1% 잡아주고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최종 조정을 한번 보자면은, 요거는 조정하지 않습니다. 이미 조정을 했기 때문에 올해 필요는 없고요. 두 개만 해주시면 돼요. 한도 초과에 340만원, 전기 이제 충당금 환입으로 해가지고 보시면 돼요. 사실 이제 대손 충당금은 보충법이 아니고요. 총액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항아리 신주단지 한번 다 비워놓고 새로 다시 떼놓는 방법으로 쓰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과다 환입이 계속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저장 누르고요. 조정 등록에 다 클릭합니다. 자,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입니다. 그래서 얼마냐면은 340만원이고요. 자, 요건 유보 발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대손 충당금 과다 환입입니다. 전기 거죠. 그래서 400만원만큼 유보 발생이야 감소예요. 한 번 들어가는 거는 발생, 한 번 들어갔다 나간 거는 감소입니다. 그래서 감소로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세무조정까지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